시즌을 길게 갈 수 있는 바지 지금 저희 마지막 생방송으로 5벌을 드리는데 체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저런 니트를 좋아해서 지수 씨 롱니트하고 입어보라 했거든요.
네. 네. 네.
어때요?
되게 분위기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좀 편안해 보이고 분위기 있어 보이는 니트를 살짝 오버사이즈를 입고 아래쪽에 solid한 느낌보다는 저는 이 느낌이 좋더라고요, 고객님.
좋아요.
요게 houndstooth인데요. Houndstooth 체크를 너무 크기를 잘 잡은 거예요. 헉, 자세히 보시면 딱 이 느낌인데요.
오!
이 바지가 진짜 잘 만들어진 게 옆선이 없어요.
아.
옆에 스티치가 한 번 더 들어가면 이 패턴이 쪼개지면서 아우, 저 바지는 되게 저렴해 보인다. 근데 이건 그런 느낌의 팬츠가 <laughs> 절대 아닙니다. 그러면서 신축성이 진짜 이렇게 막 늘어났다가요, 탁 돌아오는데 보통 이렇게 늘어나면 희끗희끗해지잖아요.
어머.
근데 이건 정말 그런 팬츠가 아니에요. 정말 이 실의 염색부터가 달랐다라는 거. 진짜 이건 입어보시면 헉, 너무 잘 입는데? 그냥 이렇게 일자로 딱 빠져 보이는 이 느낌이 너무 좋고요. 살짝 앉아볼까요? 그냥 이렇게 앉았을 때도 굉장히 편안한데 뒤도요, 고객님 되게 신기해요.
앉아보세요.
하나도 안 들떠요. 아니 내 바지처럼 이렇게 탁 하고 붙어 있으니까 어디 뭐 식당 가가지고 가방으로 가리고 카디건으로 묶고 그런 거 안 하셔도 되는 팬츠.
아.
편하게 입으시되 스타일이 너무 좋은 팬츠예요.
아니 진짜 앉아도 편한데 집에 들어가면 그냥 이 자체로 입고 그냥 잠이 올 것 같은 그 정도로 진짜 편한 바지예요.
네. 그쵸.
근데 핏이 살아있으니까 다리가 길어 보이니까 여러분 모임 가시거나 이제 또 새학기가 시작이 돼서 엄마들의 모임이 또 시작이 됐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꺼내 입으셔야 되는 재킷이나 뭐 트렌치코트나 너무 많잖아요. 바지만 핏이 받쳐주면 여러분의 스타일이 달라지고요. 안쪽에는 그냥 깨끗하게 여름에 샀던 그냥 슬럽티 같은 거 활용하셔가지고 스카프만 두르시면 되잖아요.
네.
자, 바지 5벌을 35,640원, 35,640원 나누기 5해 보시면 대충 한 벌 다 가격 나오시죠. 이신우 브랜드를 진짜 요번에 2015년에 대박 행진을 했던 요 아이템 오늘 마지막 생방송으로 준비하고요.
네. 네.
저는 이제 오늘 계속해서 스마트폰 앱을 좀 추천해 드릴 겁니다.
그리고 저는 오늘 릴레이 팡팡을 계속해서 말씀드릴게요.
네.
저희 홈앤쇼핑은 매달 연속해서 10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적립금을 저희가 쌓아드리는데 두 달 연속만 되셔도 25,000원의 적립금이 통장에 쌓이는 느낌처럼 적립금이 쌓이고요. 거기에 저희가 10달을 채우시면 어쨌든 최종적으로 받으시는 적립금의 금액이 30만 원이에요.
대박.
<gasps> 30만 원이 적립금으로 쌓이니까 이거 그냥 현금처럼 저희 홈앤쇼핑에서 계속해서 그냥 쇼핑하시면 되는 거죠.
이런 데 있어요?
네.
앱으로 쇼핑하시면서 이렇게 큰 혜택 받으실 수 있는 곳 흔치 않죠.
네. 네.
홈앤쇼핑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적극적으로 앱을 제가 홍보해 드릴 거고요.
네.
자, 이 시간 저희 요바지는 마지막 생방송입니다.